안녕하세요. 리드미피부과 김현욱 원장입니다. 평소 가깝게 지내는 유지현코치님 덕분에 저도 삼삼칠 기부 릴레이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. 삼삼칠 기부 릴레이는 세 가지의 물건을 기부하고 세 명에게 알리고 칠천 원 이상의 기부품을 구매해서 어려운 이웃을 돕는 아주 뜻깊은 운동이라고 하는데요. 저 말고도 더 많은 분들이 참여하실 수 있도록 제가 주위 분들에게 많이 많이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오늘 기부하려고 하는 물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로 준비할 물건은 겨울철에 가장 많이 찾게 되는 보습제입니다. 겨울철에는 아무래도 피부가 건조해지면서 가려움증을 느끼기 쉬운데요. 이런 계절에는 보습제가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두 번째 준비한 물건은, 어, 선크림입니다. 최근 들어서 자외선에 의해 발생하는 광노화에 대하여 다들 관심이 많으신데요. 선크림을 자주 바르는 습관이 광노화 예방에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준비한 물건은 기능성 샴푸 두 가지입니다. 탈모 샴푸와 비듬 샴푸 각각 한 개씩 준비했는데요. 탈모와 비듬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꾸준히 사용하신다면 아마도 많은 도움이 되리라 생각합니다. 기부 릴레이에 추천하고 싶은 저의 지인 세 분을 소개하겠습니다. 첫 번째 분은 저의 오랜 친구이자 실력파 배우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강성진 배우입니다. 두 번째 분은 건국대학교 병원 비뇨기과 과장인 백성현 교수입니다. 마지막으로 소개할 분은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방송인이자 제가 무척 좋아하는 개그우먼인 조혜련 씨입니다. 기부 많이 부탁드립니다.
이쁘다 이쁘다니까.